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폭풍 가운데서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이 시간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예배 전에 찬양을 했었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폭풍 가운데서도 지키시는, 도우시는, 우리의 힘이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고 또한 우리의 산성이 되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우리 사남선교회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코로나 이전으로 따지자면 한참 열심히 또 섬기며 또 헌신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하여서 참 어려운 그런 시기에 우리가 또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재에 처한 그런 문제와 상황만을 바라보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더 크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경에도 보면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헌신과 섬김이 멈추어지지 않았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의 영광이 아니라 우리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지 믿음의 선진들이 그렇게 고민하며 살아갔고 그 삶을 또 우리가 잘 이어받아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시고 힘을 내시고 또 용기를 얻으셔서 새 힘을 얻으셔서 담대함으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서 세상 속에서 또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하여서 아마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배달 음식을 참 많이 아마 시켜 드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 배달 음식을 참 많이 시켜 먹다 보니까 코로나가 계속해서 길어지면서 계속해서 이제 배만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이 얼마나 많이 쪘냐면 무려 77kg나 쪘습니다. 여러분, 제가 태어날 때 3kg 태어났는데 지금 80kg나 되었습니다. 네, 또 이렇게 함께 웃어줘서 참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자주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맛있는 음식들을 계속해서 먹고 쌓아두기만 하면 우리의 육체 가운데 뭐가 쌓인다고 했습니까? 지방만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지방이 계속해서 쌓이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몸에 뭐 좋은 것보다는 여러 가지 질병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의 근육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운동을, 피트니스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됩니다. 저도 아직 근육은 많이 있지 않은데요. 열심히 열심히 운동을 해서 근육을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영적으로 해석해 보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신 말씀을 세상에 나가서 전하며 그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 몸에 보이지 않은 그러한 영적인 그런 근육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앞뒤로 이렇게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살고 너도 살고 함께 살아갑시다. 나도 살고 너도 살고 함께 살아갑시다. 네. 우리의 영적인 그런 근육이 생기면 나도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축복된 길을 우리가 날마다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유리상자라고 하는 2인조 그룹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리상자가 부른 그 노래의 제목이 있는데요, 아름다운 세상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중앙유치원 발표회 때 이런 MR을 계속해서 나오는 것들을 아마 들어봤습니다. 근데 그 노래의 가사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가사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혼자선 이룰 수 없죠. 세상 무엇도. 마주 잡은 두 손으로 사랑을 키워요. 함께 있기에 아름다운 안개꽃처럼 서로를 곱게 감싸줘요. 모두 여기 모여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여러분, 이 유리상자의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이 노래는 노래를 부르는 이 가수들만큼이나 참으로 아름다운 노래입니다. 그래서 또한 이 노래의 가사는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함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나와 다른 누군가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쉬운 일인가요? 아니면 어려운 일인가요? 어려운 일입니다. 나와 다른 누군가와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때로는 불편한 일이고요, 힘들고 괴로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인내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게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생각, 나와 다른 방법으로, 나와 다른 그런 환경에서 살아가는 그런 이웃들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왜 이 함께라고 하는 말이 우리에게 이렇게 희망을 주고 소망으로 들려지게 되는 것일까요? 왜 우리는 그것을 꿈꾸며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성공회대학교 석좌 교수를 역임한 고 신영복 교수님께서 함께 여는 새날이라고 하는 그의 서화 작품에서 다음과 같이 함께라는 아름다운 소망의 말을 가지고 노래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그렇습니다. 내 손을 네가 잡고 내 손을 내가 잡고 함께 가자. 우리 마침내 하나님을 위하여서 함께 가자. 내 손을 내가 잡고 내 손을 내가 잡고 우리 함께 걸어갈 때 아름다운 세상, 함께하는 아름다운 세상, 희망찬 세상이 우리들에게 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신영복 교수님은 노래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아름답지 않습니까? 내 손을 내가 잡고 내 손을 내가 잡고 함께 걸어가자. 여러분, 그런데 최근에 이 아프가니스탄에 관한 기사들을 보면서 제 마음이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어떻게 탈출을 위해서 또 비행기에 매달려서 떨어져 죽는 그런 아이들을 바라볼 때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아이들이라도 어떻게 보면 또 살려보겠다라고 담장 너머로 아이를 건넸는데 그 아이가 또 떨어져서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테러와 폭격으로 인하여서 아이들과 수많은 어른들이, 사람들이 또 죽어나가는 것을 바라볼 때 어떻게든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손을 함께 붙잡아 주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손을 뿌리치는 일들이 일어나고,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 자신을 바라볼 때 참으로 힘들고 답답하기도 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묵묵히 기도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들에게 함께 가서 손을 잡아줄 수는 없지만은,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갈 수는 없지만은, 함께 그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는 없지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도의 손을 놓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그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그들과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 삶이야말로 참으로 아름답고 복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모스의 그 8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원래는 전체 다 읽어야 되는데 다 읽지는 못했습니다. 아모스 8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을 통해서 내 삶의 범위 안에서 함께 살아가야 될 그 대상이 누구인지를 함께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아모스 8장의 말씀 가운데 4절에서 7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며 읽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아모스 이 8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스스로 만족해하는 그런 신앙에서 몰두하지 말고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모스가 활동했던 그 시대는 주전 8세기입니다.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의 그 시대적인 그런 배경들을 천천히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미 그 땅은 남과 북으로 나누어졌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정치적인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 새롭게 등장한 강대국이 있습니다. 아수르, 아시리아라고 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 아수르가 힘을 점점 점점 키워내리면서 남으로 남으로 그 세력을 뻗어내려가려고 할 때 북쪽에서는 원래 있던 이 수리아라고 하는 이 나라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계속해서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등장한 이 아시리아 때문에 수리아가 이 아수르와 계속해서 이게 대적하는 일들로 인하여서 온 힘을 쏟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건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수르와 수리아의 팽팽한 접점 때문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비교적 평안하고 또 풍요로운 삶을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무너진 그러한 국력을 정비하고 또 정비된 힘을 통하여서 우방의 국가들과 힘을 무역함을 통하여서 기울였던 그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전 8세기의 남왕국에서는 또한 웃시야라고 하는 아주 경건하고 훌륭한 그런 왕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좋은 지도자 덕분에 이 유다 왕국은 점점 점점 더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게 되었고 여러 우상들을 폐하게 되었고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일들이 이 남왕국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북왕국 이스라엘은 성경에도 보면 매우 악한 왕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이 왕으로서만 따져보자면 솔로몬 다음으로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아주 나라를 잘 다스린 여로보암 2세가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로보암 2세는 육로와 해로를 통하여서 활발한 그런 무역업을 실시했습니다. 멀리 있는 나라들과 무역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에 없는 것들을 가져오게 되고 자기 나라에 있는 땅들을 아주 비싸게 팔며 나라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 갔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 덕분에 그 북이스라엘은 사치와 풍요가 넘쳐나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방 나라들과 교역함을 통하여서 수입되어진 그 이방 우상들이 그 땅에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쩔 수 없이 우상을 섬기게 되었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양다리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역사학자인 존 브라이트 교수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말하기를 제2의 황금시대라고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매우 안정된 시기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전 8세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외면적으로 보면 모든 풍요로움과 모든 부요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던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바라보면 이방 땅에서 가져온 그러한 신들과 여호와를 함께 섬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전 8세기의 남과 북왕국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심각한 타락과 부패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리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작 해야 하는 삶 속에서 정의와 공의와 예배는 헌신발짝처럼 그냥 내어 던진 채 화려하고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그런 제사와 예배, 우상 숭배에만 몰두하여서 거짓과 멸망을 향하여서 열심히 열심히 그들이 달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배경이 아모스가 활동했던 주전 8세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의 시대입니다. 그러한 배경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아모스 이 8장에는 하나님의 예언자 아모스에게 보내주신 네 번째 환상의 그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비록 여름 과일 한 광주리 환상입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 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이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여러분, 히브리어로 여름 과일 한 광주리, 여름 과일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카이츠입니다. 카이츠.
그것은 마지막 수확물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2절 말씀 중반쯤에 나가는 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 백성의 끝이 다가왔다라고 하는 그 단어는 히브리어로 캐츠입니다. 여러분, 카이츠와 캐츠, 하나님은 이 언어 유희를 사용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끝이 다가왔다라고 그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야, 너희는 내 자녀가 아니야 라고 부인하진 않습니다. 여전히 너희는 내 백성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지만 너희들에게 끝이 다가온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선포하였고요. 제사장과 레위인의 그 가르침에 귀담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풍요를 주신 그 하나님께 열심히, 그 누구보다 열심히 삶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나의 백성들에게 임할 심판인 끝의 시간이 다가온다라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오늘 아모스 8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죄악, 이스라엘의 그 죄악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살펴보자면 바로 이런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삼켜버리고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는 삶. 가난한 자를 삼켜버리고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는 삶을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했으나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는 삶을 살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모스가 활동했던 이 주전 8세기 시대에 약속의 땅 가나안의 번영과 그 풍요로움, 그것을 우리는 앞에서 이미 살펴보았습니다. 그들은 경제적으로 가장 부유한 시기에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길거리에는 은으로 만든 장신구를 걸친 사람들을 너무나도 쉽게 아주 많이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그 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러한 은으로 만든 각종 보석으로 화려하게 치장한 많은 사람들을 길거리에서 너무나도 쉽게 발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활발한 무역업을 통해서 이스라엘에서는 구할 수 없는 진귀하고 희귀한 것들이 각각의 가정에 떡하니 진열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서 잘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성공, 나의 잘됨, 자신을 자랑하기에 급급하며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매주 안식일과 매주 초하루인 월삭에, 그리고 유월절에, 무교절에, 맥추절에, 초막절을 절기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정기적인 그러한 예배의 시간에 아주 잘 짜여진 그러한 형식과 탁월한 그러한 제물들을 하나님께 드리며 표면적으로 보면 여호와 하나님을 너무나도 잘 경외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실상은, 그들의 마음속은요, 이러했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렸지만 머릿속에는, 이게 아모스 8장 뒤에 부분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머릿속에는 이 월삭 예배 드리는 거 언제 끝나지? 빨리 제물로 드려온 거, 창고에 쌓여 있는 거, 그거 세어보아야 되는데 안식일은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예요? 내가 새롭게 만든 이 거짓조를 통하여서 밀을 팔아서 좀 더 많은 이익을 거두어야 되는데 안식일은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시장에 나가서 내 거지추를 사용해야 되는데 또 찌꺼기가 섞여 있는 밀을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그것을 팔아서 많은 이익을 남겨야 되는데 도대체 안식일은 언제 끝나는 거야? 힘없는 자, 가난한 자들을 은 한 냥과 신 한 켤레로 밀과 바꾸어서 그들을 내가 종으로 삼아버릴 거야. 이런 생각들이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의 생각 속에 가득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외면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고상하게 하나님만을 예배하였습니다. 나에게 주신 풍류와 모든 번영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그들이 스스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여기까지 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거짓과 부패와 부정적인 삶과 위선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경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키는 절기와 안식일의 예배는요, 한도 끝도 없는 우리의 욕망과 욕심을 제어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만족할 줄 모르는 우리의 욕심을 채워내기 위해서 빌고 빌고 또다시 빌고 구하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그것을 제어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발견하여서 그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는 것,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임을 고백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전 8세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는 그 예배는 더 많은 수익을 거두기 위한 그러한 도구였습니다. 종교적인 의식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들의 만족을 채우기 위한 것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예배를 이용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삶은 교회에 나와서 예배에만 힘쓰고 헌금을 드리고 헌금 봉투에 자신의 이름을 큼직하게 쓰고 자신 있게 헌금하며 헌금을 드리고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그러한 봉사에 온 힘을 다하는 그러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각자에게 허락된 일상에서 그 저울추를 공평하게 세상 가운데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내는 것이 여러분 참된 신앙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공동체는 너무나도 완벽하고 잘 지어지고 또한 세련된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울고 함께 슬퍼하고 또 그 온전해지는 과정을 이루어가는 공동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번 우리가 여름 사역을 잘 마쳤습니다. 지역교회 살리기를 통하여서 지단체별로 지금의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헌신과 섬김을 통하여서 함께 지역교회를 또 살리기 위해서 헌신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물론 예년처럼 코로나 상황이라 가서 정말 열심히 종탑도 세워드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또 지어드리고 또 지역을 위해서 섬기는 땀을 흘리며 도와줄 수는 없어서 아쉬움이 있었지만은 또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어진 상황 가운데서 함께 기도하며 섬길 수 있어서 아마 더욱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주의 전에 모여서 헌신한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담장을 뛰어넘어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의 참된 헌신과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 아모스 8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사랑하는 자녀들아, 스스로 만족해하는 신앙생활에 몰두하지 말고 여호와를 힘써 알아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이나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아내라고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들은 말씀을 적용할 차례입니다. 어느 날 인터넷에 교계신문에 참 아름다운 기사의 내용을 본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코로나19 그 초반에 보면 신천지와 또 일부 교회들이 또 무리하게 대면 예배를 강행하면서 코로나의 확산의 주범이 교회가 되어버린 일들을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때 한 대형 교회가 예배를 다 온라인으로 즉시 바꾸고 그 큰 교회 건물에 현수막을 하나 내다 걸었습니다. 현수막을 하나 내다 걸었는데 그 내용이 그렇습니다. 교회가 미안합니다. 교회가 미안합니다라고 하는 그 큰 현수막을 그 큰 교회에 걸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재정들과 교인들이 낸 소중한 그런 헌금들을 잘 관리해서 주변에 어렵고 힘든 그런 주변의 상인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었다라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함께 살기 위해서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절대로 이것을 알리면 안 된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기사화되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나만 즐겁게 살아가는 삶이 아닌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슬퍼하며 살아가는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러나는 곳이나 드러나지 않는 곳이나 보여지지 않는 곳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을 뜨겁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그 예언자적인 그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일상 속에서 속이는 거짓 저울이 아닌 정직한 저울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주신 그러한 은사를 세상을 향해 사용해내는 그런 아름다운 예언자적인 삶을 살아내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범위에 있는 연약한 자, 힘없는 자, 가난한 자들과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슬퍼하며 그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 아모스 이 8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만큼이나 힘없고 연약한 자들, 그들과 함께 울고 슬퍼하는 이들을 찾아내고 그들과 함께 살아내려고 고민하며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특별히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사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주의 전에 그런 헌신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신 세상 가운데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든 회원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되어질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